스테이지를 그냥 아예 좀 건너뛰어서 9부터 그냥 해볼까요?
좋아요. 네.
직진하면 안 될 것 같아. 점점 나한테 벌칙이 나한테 막 오는 것 같아.
너무 귀여워. <laughs> 아!
어떡해? 그래, 완주는 하자. 다행이다. 여기 나 너무 무섭다. 너무 싫어. 나 이런 심장 아픈 거 너무 싫어.
꽤 잘하는데요?
나 지금 심장이 너무 아파.
아.
이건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이거 뭐야, 어떻게 해야 돼? K는 309점입니다.
309.
네. 자, 이제 나연이 가자.
<laughs> 오!
나연 지연이다. 나도 본명 지연. 우리 연자 돌리.
연자매.
발음 조심. <laughs>
<laughs>
근데 나도 잘 때 양세는 그런 습관이 가끔 있거든요.
네.
그 뒤에 막 고양이도 있어요. 자세히 보면 배경에.
아, 그러네.
예. 나나는 고양이 파예요? 그 강아지 파예요?
저 강아지 키워요.
아, 진짜? 뭐 키워요?
네. 말티즈.
아, 나는 포메.
아, 진짜요?
포메.
이름이 뭐예요?
나는 콩구리.
아!
나는 왜 아, 완전했어. 오, 우리 집 강아지는 콩구리.
<laughs>
왜 콩구리냐면 색깔이 그 인절미 콩고물색 있잖아요.
귀여워. 네. 아, 진짜요?
그래서 내가 콩구리라고 지어줬거든요. 콩고물색이어가지고 구리를 좋아해서 콩구리.
아, 귀여워.
잘하네. 너무 잘한다. 와!
비슷할 것 같아. 아, 이겼다.
와! 제가 이렇게 방해 공작을 펼쳤는데도 너무 잘해줬어요.
<laughs> 집중.
나 놀랬어, 놀랬어. 멘탈이 강한 친구야. 네, 나나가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. 너무 축하합니다.
예!
네, 이렇게 튜토리얼과 안녕 유산균을 플레이해보았는데 소감이 어떠세요?
감사합니다. 처음에는 사실 약간 이 게임을 얕봤어요. 너무 쉬운 것 같아서.
뭐 나도 그랬어. 맞아.
네, 아이고 너무 잘하겠는데? 이랬는데 이제 갈수록 점점 더 그 화려한 배경과 함께 더 어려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모바일 게임하면서 오늘 처음 이겨봐요.
맞아요, 맞아. 아, 진짜?
살면서. 네.
와, 영광이에요.
그래서 지금 <laughs> 영광을 같이 돌리고 싶어요, 언니한테.
네. 네, 영광입니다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이렇게.
<laughs> 재밌었어요.
그리고 또 K와 함께 하니까 또 더 제 언니.
네.